부엉부엉 부엉이의 책 읽기 하늘땅 별땅 세계명작 시리즈 헨젤과 그레텔 그림 형제 원작 줄리아 오레키아 그림 오희 옮김. 오두막집에 가난한 나무꾼이 살았어요. 아들 헨젤과 딸 그레텔도 함께 살았지요. 그리고 못된 심술쟁이 새어머니도 있었어요. 어느 날 먹거리가 떨어지자 새어머니가 말했어요. 내일 아이들을 숲에 버리고 옵시다. 나무꾼 아버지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런데 우연히 헨젤이 옆방에서 아버지와 새어머니가 나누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헨젤은 당장 밖으로 나가 조약돌을 주었어요. 다음날 새어머니가 점심으로 빵을 주며 말했어요. 자, 오늘은 숲에 나무하러 가자. 헨젤은 새어머니 뒤를 따르며 톡톡톡 조약돌을 몰래 떨어뜨려 놓았어요. 깊은 숲에 다다르자 새어머니가 말했어요. 나무를 해올 테니 여기서 기다리렴. 그러고는 날이 어두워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조약돌을 따라 집으로 왔어요. 새어머니는 속으로 단단히 화가 났어요. 내일은 더 깊은 숲에다 버리고 와야지. 다음날 또 아버지와 새어머니를 따라 숲으로 갈 때였어요. 헨젤은 길에 점심에 먹을 빵 조각을 조금씩 떨어뜨렸지요. 나무를 해올 테니 여기서 기다리렴. 아버지와 새어머니는 이번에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날이 어두워지자 헨젤과 그레텔은 빵 조각을 찾아보았어요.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빵 조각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숲의 새들이 빵 조각을 모두 쪼아 먹어버린 거예요. 결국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어요. 이튿날 아침 헨젤과 그레텔이 신기한 새를 보았어요. 그래서 새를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 얼마쯤 갔을까? 둘은 깜짝 놀랐어요. 오빠, 저기 좀 봐. 과자집이야. 과자와 초콜릿으로 지은 집이 나타난 거예요.
헨젤과 그레텔은 정신없이 집을 뜯어먹었어요. 그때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삐쩍 마르고 등이 굽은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아니, 도둑인가 했더니 아이들이었구나. 배 많이 고프지? 안으로 들어오너라. 헨젤과 그레텔은 할머니를 따라갔어요. 할머니는 우유와 과자, 호두를 듬뿍 주었어요. 둘은 배불리 먹고는 곤한 잠에 빠져버렸어요. 그러자 할머니가 노려보며 씩 웃었어요. 할머니는 아이들을 잡아먹는 마귀 할멈이었거든요. 살이 찌면 남자아이가 더 맛있겠군. 마귀 할멈은 헨젤을 지하실의 새장에 가두었어요. 그레텔이 일어나 오빠를 찾았어요. 할머니, 우리 오빠 어디 있어요? 잔소리 말고 음식이나 만들어. 네 오빠를 살찌워야 하니까. 그제야 그레텔은 마귀 할멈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레텔은 할머니가 시키는 대로 청소도 하고 음식도 만들었어요. 며칠이 지나자 마귀 할멈이 헨젤을 찾아왔어요. 어디 얼마나 살이 쪘나 팔을 내밀어 보아라. 헨젤이 꾀를 내어 마른 뼈다귀를 내밀었어요. 마귀 할멈이 눈이 나쁘다는 걸 알았거든요. 아니, 그렇게 음식을 먹였는데 그대로잖아. 할 수 없지. 그냥 잡아먹는 수밖에. 마귀 할멈은 그레텔에게 화덕에 불을 붙이라고 했어요. 마침 그레텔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할머니, 화덕에 불이 잘 붙였는지 봐주세요. 아니, 화덕에 불도 제대로 못 붙여. 마귀 할멈이 화덕으로 머리를 집어넣을 때였어요. 그레텔은 마귀 할멈을 화덕에 힘껏 밀어놓고는 뚜껑을 쾅 닫았어요. 그러고는 열쇠를 찾아서 새장 속에 갇힌 오빠를 풀어주었지요. 아, 굉장해. 여기 보물이 잔뜩 있어. 둘은 지하실에 있는 보석을 주머니에 가득 담고 마귀 할멈의 집을 빠져나왔어요. 헨젤과 그레텔이 호숫가에 다다랐어요. 다행히 오리가 호수를 건너게 도와주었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무사히 집에 돌아왔어요. 아버지, 보물을 잔뜩 갖고 왔어요. 얘들아, 미안하다. 너희가 바로 내 보물이란다. 아버지는 달려나와 헨젤과 그레텔을 꼭 껴안았어요. 못된 새어머니는 오래전에 집을 나가버렸답니다. 끝.